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화엔진, 이 기업에 대해 좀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요즘 조선업 좋다고 하면서 많이들 주목하시죠?
네, 맞습니다. 특히 뭐랄까 친환경 선박으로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한화엔진의 기술력이나 또 시장에서의 위치, 앞으로 어떨지 이런 걸 좀 구체적인 숫자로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죠.
네네. 그럼 바로 한화엔진의 핵심 사업, 그러니까 뭘로 먹고 사는 회사인가요?
역시 그 선박의 심장, 엔진이죠. 대형 엔진, 특히 저속 엔진 생산이 핵심입니다. 음, 이십오 년 일 분기 기준으로 보면요. 매출의 거의 팔십팔 퍼센트, 팔십칠 점 육 퍼센트가 선박 엔진 쪽입니다.
아, 역시 엔진이군요. 그럼 기술적인 강점, 이게 또 중요할 텐데요. 역시 그 디에프 엔진, 이중연료 엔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
그렇죠. 이 디에프 엔진 기술이 한화엔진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경쟁력 중 하나인데요. 기존 디젤뿐 아니라 엘엔지, 또 요즘엔 메탄올 같은 친환경 연료도 같이 쓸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거든요.
아, 선택적으로요?
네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 환경 규제가 점점 강화되니까요. 이 기술 중요성이 커질 수밖에 없죠. 아, 그리고 자체 개발한 저온탈질 시스템, 에스씨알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중요한 친환경 기술입니다. 배기가스 줄이는 거죠.
그렇군요. 글로벌 시장에서 보면 위치가 어느 정도 되나요? 경쟁사들하고 비교하면요.
저속 엔진만 딱 놓고 보면요. 세계 이 위 아니면 삼 위 정도 됩니다. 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주로 대형 엔진 쪽에서 부동의 일 위고요.
네.
근데 이제 변수가 생긴 게 중국의 CSSC, 중국 선박공업그룹이죠. 여기가 정부 지원을 등에 업고 엄청나게 성장해서 최근에 이 위로 올라왔어요.
어, 중국이 이 위로요?
네. 그래서 한화엔진은 지금 일본 미쓰이 그룹하고 삼 위 자리를 다투는 그런 상황입니다. 중소형 엔진 쪽은 또 에이치디 현대마린 엔진, 예전 에스티엑스 중공업이죠. 거기가 경쟁 상대고요.
야, 중국이 무섭게 치고 올라오네요. 특히 그 친환경 엔진 기술에서도 막 따라온다면서요? 이게 좀 리스크겠는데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사실 좀 큰 리스크 요인 중 하나예요. 씨에스에스씨가 이 디에프 엔진 같은 친환경 기술 격차를 생각보다 빠르게 좁히고 있거든요. 가격 경쟁력은 원래 있었는데 기술까지 좀 부담이죠.
그렇군요. 그럼 고객사? 그러니까 엔진 사주는 데는 좀 어떤가요? 안정적인가요?
일단 국내에서는 든든하죠. 삼성중공업하고 한화오션 같은 그룹 계열사들이 있으니까요. 안정적인 물량이 확보되는 거죠.
네네.
근데 진짜 주목할 건 중국 시장이에요. 중국 조선소들한테 받는 수주액이 와, 이게 이천이십 년에 한 천구백사십일억 원이었는데 이십사 년에는 육천삼백오십이억 원까지 늘었습니다.
와, 육천억이요? 엄청나네요. 거의 세 배 이상.
그렇죠. 이 중국 쪽 수주가 최근 성장을 확 끌어당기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럼 지금 일감은 뭐 걱정 없겠네요? 수주 잔고 같은 거 보면요.
네, 아주 넉넉합니다. 이십오 년 일 분기 말 기준으로 수주 잔고가 사조 천백삼십팔억 원, 직전 분기보다도 한 이십일 점 육 퍼센트 늘었어요.
사조 원?
네, 공장 가동률도 보면 백 퍼센트가 넘어요. 백일 점 사 퍼센트. 사실상 풀가동이죠. 그래서 창원 공장에 팔백억 정도 더 투자해서 생산 능력 늘리려고 하고 있고요.
일감이 쌓여서 공장을 늘려야 할 정도군요. 실적도 당연히 좋았겠네요. 일 분기 성적표 좀 자세히 볼까요?
네, 일 분기 실적 보면요. 매출이 삼천백팔십이억 원, 영업이익 이백이십삼억 원, 작년 같은 기간보다 각각 팔 점 오 퍼센트, 십사 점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오, 이익 증가율이 더 높네요.
맞아요. 이게 고부가가치 엔진, 그러니까 DF 엔진 같은 거 판매가 늘면서 영업이익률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지금 한 칠 퍼센트 정도인데 증권사들 예측으로는 이 분기엔 팔 점 칠 퍼센트까지 보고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뭐 십 퍼센트 넘어서 십삼 퍼센트까지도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피이알이나 피비알 같은 지표들도 당연히 개선되고 있고요.
실적은 좋은데, 근데 그 재무 상태, 부채 비율이 좀 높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괜찮은 건가요?
아, 네. 그 부채 비율. 숫자로만 보면 한 이백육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높아 보일 수 있어요.
네, 그쵸. 좀 부담스러워 보이는데.
근데 이걸 좀 들여다봐야 하는데요. 총 부채가 한 일조 육천팔십오억 정도 되는데 이 중에 절반 가까이 오천오십사억 원이 선수금이에요.
선수금이요? 아, 미리 받은 돈.
네, 맞아요. 조선업 특성상 배 만들기 전에 계약금 먼저 받잖아요. 이게 회계상으로는 부채로 잡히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나중에 매출로 이어질 돈이니까 뭐랄까 좀 건강한 부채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겉으로 보이는 숫자만큼 재무 부담이 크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현금이나 이익잉여금도 계속 쌓이고 있고요.
아, 그렇군요. 선수금 효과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럼 앞으로 전망, 투자 관점에서 볼 때 뭐가 중요할까요? 한국 조선사 수주량은 좀 줄고 중국은 늘어난다던데 영향이 없을까요?
네, 그게 또 재밌는 부분인데요. 말씀하신 대로 한국 조선사 전체 수주 잔량을 보면 이십사 년 말에 삼천칠백팔십칠만 씨지티였는데 이십오 년 일 분기엔 삼천오백사십이만 씨지티로 좀 줄었어요. 반면에 중국은 같은 기간에 구천칠십팔만에서 구천육백팔십이만 씨지티로 늘었고요. 네, 그렇죠. 이 씨지티라는 게 선박 가치를 반영한 건조량 단위인데 중국은 늘고 한국은 줄고 있죠. 근데 한화엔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국 쪽 수주가 워낙 크게 늘었잖아요.
네네, 엄청 늘었죠.
그래서 이 한국 조선사 수주 감소 영향을 좀 덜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이십오 년 일 분기 엔진 수주도 대부분 중국 물량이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아직 국내 고객사 물량은 본격적으로 들어오지도 않았다는 뜻도 되고요.
아, 중국 시장 덕분에 완충이 되는 셈이네요. 그럼 친환경 규제 강화, 이건 계속 호재겠죠?
그렇죠. 그게 가장 확실한 포인트입니다. 아이엠오 규제는 계속 강해질 거고 그럼 DF 엔진 같은 친환경 고부가 엔진 수요는 꾸준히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한화엔진한테는 이게 제일 큰 성장 동력인 거죠. 아, 그리고 또 하나. 미국이 요즘 자국 조선업 살리려고 하잖아요. SHIPS Act 이런 거요.
네, 그런 얘기 있죠.
근데 한화그룹이 인수한 미국 필리조선소가 있거든요. 이걸 통해서 또 수혜를 볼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점, 이것도 좀 지켜볼 만합니다.
기회 요인은 확실히 있어 보이네요. 그럼 반대로 리스크, 위험 요인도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일단 가장 큰 거면 음, 글로벌 선박 발주량 자체가 예전만큼 막 폭발적으로 늘진 않는다는 점, 증가세가 좀 주춤하다는 거죠. 에스케이증권 같은 데서도 그런 보고서가 나왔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중국 씨에스에스씨의 기술 추격, 특히 친환경 엔진 쪽에서 얼마나 빨리 따라올지 이게 계속 신경 쓰이는 부분입니다.
네, 경쟁이 치열하군요. 증권가에서는 그럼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고 있나요? 긍정적인가요?
네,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다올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최근에 목표 주가를 사만 원에서 사만 팔천 원으로 올렸어요. 매수 의견 유지하면서요. 특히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실적이 아주 본격적으로 좋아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에스케이증권이나 다른 곳들도 대부분 조선업 회복 사이클 그리고 친환경 규제 수혜 이런 걸 좋게 보는 분위기입니다.
종합해보면 한화엔진, 친환경 기술도 있고 수주잔고도 빵빵해서 성장은 기대되는데 그래도 세계 경기나 중국과의 경쟁은 계속 넘어야 할 산이군요.
맞습니다. 특히 앞으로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게 이 안정적인 국내 고객, 그러니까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이랑 또 폭발적으로 늘어난 중국 고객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잘 잡아가느냐 하는 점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뭐 미국이랑 중국 관계가 더 안 좋아진다거나 미국이 중국 조선업을 제재한다거나 이런 지정학적 변수가 생겼을 때 한화엔진의 고객 포트폴리오 전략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너무 한쪽에 치우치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이 균형점을 어떻게 잘 찾아가느냐가 장기적인 성장에 꽤 중요한 변수가 될 겁니다.
네. 오늘 한화엔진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